초보자도 쉽게 이해할 엑시엄코인 XEC 위 놀라운 상승 비밀. 안녕하세요. 에이아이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육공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엑시엄코인 XEC 위 현재 주가는 단기 이동평균선 위에 위치하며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거래량이 천삼백십억 원 이상으로 급증하며 영 점 영오이삼에서 영 점 영오삼이까지 가격이 상승했습니다. 이는 매수세가 강력해졌음을 시사합니다. 과거 유사한 거래량 급증 시점에서도 엑시엄코인 XEC 은 오 퍼센트 이상의 상승세를 보인 바 있습니다. 상대 강도 지수 RSI, 현재 엑시엄코인 XEC 위 RSI 값은 육십이 점 칠구로 과매수 구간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이는 추가 상승 가능성을 나타내지만 과거 칠십 이상일 때 조정을 받은 사례도 있었습니다. 특히 알에스아이가 이 수준에 도달했던 지난 십이월, 가격은 단기적으로 영 점 영오 퍼센트 하락 후 반등했습니다. Stochastic Oscillator 엑시엄코인 XEC 위 stochastic 값은 현재 팔십팔 점 이삼으로 과매수 신호를 나타냅니다. 과거 동일한 수준에서 주가는 일시적으로 하락세를 보였지만 곧바로 회복하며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이는 단기 조정 이후 추가 상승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엠에이씨디와 신호선 엑시엄코인 XEC 위 MACD 값은 영 점 영영영이오이며 신호선 영 점 영영영일삼 위에 위치해 강한 상승 모멘텀을 보이고 있습니다. MACD 히스토그램은 영 점 영영영일이로 양수 상태이며 이는 강세 지속 가능성을 나타냅니다. 과거 이와 유사한 MACD 값에서 엑시엄코인 XEC은 평균 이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볼린저 밴드 엑시엄코인 XEC 위 현재 주가는 볼린저 밴드 상단 영 점 영오삼사사에 근접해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인 저항선을 의미하지만 밴드를 돌파할 경우 가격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과거 밴드 상단 돌파 시 평균 영 점 영영이 위 상승폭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현재 엑시엄코인 XEC 위 가격은 주요 피보나치 수준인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영 점 영오삼칠에 위치해 있습니다. 과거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수준에서는 강한 지지 또는 저항선으로 작용하며 추세 전환이 발생했습니다. 이번에도 유사한 패턴이 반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일 년, 최근 일 년 동안 엑시엄코인 XEC 위 최고가는 영 점 영오구사, 최저가는 영 점 영오영이로 나타났습니다.
평균 거래량은 약 천삼백십억 원으로 현재 거래량은 이 평균을 상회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거래량 증가는 단기적인 상승세를 예고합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삼 년, 장기적으로 엑시엄코인(XEC)은 영 점 영오구사에서 강한 저항을 받고 있으며 영 점 영오영이가 주요 지지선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최근 삼 년 동안 거래량이 증가할 때마다 주가는 평균 영 점 영영사 이상 상승하는 패턴을 보였습니다. 총평 엑시엄코인(XEC)은 현재 단기, 중기, 장기 지표 모두 긍정적인 신호를 보이며 상승 가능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알에스아이와 엠에이씨디는 강세를 시사하며 거래량 증가와 함께 추가적인 상승이 기대됩니다. 하지만 과매수 구간에 진입한 만큼 신중한 매매 전략이 요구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